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둘, 우리는 경로 효친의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셋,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 정의 구현에 앞장선다.
먼저 학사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김포 노인대학은 지금으로부터 38년 전 1984년 3월 31일 대한노인회 김포시지회 부설 김포 노인대학을 설립 후 초대 조남웅 회장님, 2대 박재근 회장님, 3, 4대 이석용 회장님을 이어 제가 제5대 학장으로 부임하여 2022년 2월 25일 4학년을 수료해서 4학년을 94명을 수료했습니다. 그래서 총 3,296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고 오늘 제38기 입학식을 하는데 대표 24명만 모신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38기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그 어려운 난관을 뚫고 38기가 나오셔서.
38년이면 세월이 4번 바뀌었죠. 그동안에 한 3천여 명의 졸업생을 냈는데 여러분들이 참 금년에 그 어려운 코로나를 뚫고 이렇게 입학을 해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그 바쁘신 중에도 우리 정하영 시장님, 김주영 의원님, 또 우리 분회장님들 이렇게 또 동창회 임원님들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특히 우리 모든 노인들의 그 예산을 총괄하는 우리 이해숙 과장, 또 노인 장애인 과장, 아주 잘 좀 도와줘야 돼요, 여기. 그 노인들이 거기 기대고 있는 건 이 과장만 쳐다보셨죠? 잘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거 다 함께 이거 한번 읽어보실까? 이거 책에 나간 건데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네. 제가 선창을 할 테니 여러분들 또 학생들만 한번 좀 읽어보세요. 이 좌석을 배치할 때 이쪽엔 축하하러 오신 분들, 이쪽에 학생을 보면 요 학군을 보이시라고 제가 좌석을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제가 선창을 할 테니 이 학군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학군 중단하지 말고 배워. 중단하지 말고 배워. 멋쟁이 노인이 되자. 멋쟁이 노인이 되자. 김포노인대학. 한번 음미를 해보세요. 멋있죠?
우리 이필선 학장님, 이석영 우리 지회장님, 또 14기 읍면동 우리 분회장님들이 바라고 요구했던 노인대학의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37년생 어머니 87세신가요? 어머니가 계신데 시장이 아들이 시장이니까 어디 가서 혹시나 코로나와 관련된 그 연관된 일이 생길까 봐 저 2년 넘게 집안에서 감옥살이 하고 계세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니도 이제 곧 맞으셔서 바깥에 좀 나오셔야 될 것 같고요. 우리 그동안 좀 민선 7기 시장으로서 복무하면서 여러 가지 노인복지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저 시장의 아이디어도 아니고 오늘 그 이해숙 노인장애인과장님 우리 어르신들한테 정말 많이 칭찬받고 있는데 우리 공무원들의 생각도 아니었습니다. 하나하나 여기 분회장님들 또 임원님들께서.